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엘리사예요. 저는 미국 시카고에 살고 있는 서른두 살의 고등학교 역사 선생님이에요. 역사를 가르치는 일이 제겐 단순한 직업 그 이상이에요. 특히 저는 역사 교육학을 공부할 때부터 동아시아 역사에 깊은 관심이 있어요. 대학 시절 처음 중국과 한국, 일본의 역사를 배울 때부터 그들의 이야기에 푹 빠져 있었거든요. 청나라의 번영, 한반도의 격변기, 일본에도 시대의 변화 같은 이야기들은 저에게 마치 한 편의 대서사시 같았어요. 하지만 정작 그 나라들을 방문해 본 적은 한 번도 없었죠. 몇 년 동안 동아시아 역사를 가르치면서 늘 아쉬움이 남았어요. 교실에서 책과 자료를 통해 전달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으니까요. 학생들에게 더 생생하고 현실감 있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었어요. 그러던 중 미국 마이너스 아시아 교육 교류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고 저는 주저없이 지원했어요. 이 프로그램은 미국의 교육자들에게 아시아 각국을 방문해 강연하고 현지의 교육자 및 학생들과 교류할 기회를 제공하는 멋진 프로젝트였어요. 특히 첫 방문지가 중국과 한국이라는 점에서 더할 나위 없이 매력적이었죠. 저는 이 여행이 제게 새로운 관점을 열어줄 거라 기대했어요. 현지 문화를 경험하고 그들의 교육 시스템을 이해하고 제 시야를 넓히는 기회로 삼고 싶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새로운 도전이었어요. 익숙한 환경을 떠나 타국에서 강연하고 낯선 사람들과 소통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설렘과 긴장 속에서 비행기에 몸을 실으며 이 여정을 통해 제가 얼마나 성장할 수 있을지 스스로에게 묻곤 했어요. 그러나 첫 목적지인 중국 하얼빈에 도착한 순간부터 제 기대는 냉혹한 현실과 마주했어요. 비행기에서 내려 공항에 들어섰을 때 가장 먼저 저를 맞이한 건 매서운 칼바람이었어요. 시카고의 겨울이 춥다곤 하지만 하얼빈의 추위는 그보다 훨씬 더 날카롭고 강렬했어요. 마치 제 몸을 찌르는 듯한 느낌이랄까요. 저는 그 추위를 견디기 위해 목도리와 모자를 더 단단히 여몄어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했어요. 짐을 찾고 공항 밖으로 나가 택시를 잡으려는데 줄을 서는 동안에도 추위는 제 몸 구석구석을 파고들었어요. 저는 속으로 얼른 택시에 타서 히터로 몸을 녹이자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택시에 타자마자 제 기대는 완전히 깨져버렸어요. 차 안은 외부와 다를 바 없이 차가웠고 시트는 얼어붙은 듯 했어요. 기사님께 히터를 켜달라고 영어로 부탁했지만 그는 제 말을 알아듣지 못했어요. 결국 번역 앱을 켜서 간신히 요청했지만 기사님은 무뚝뚝하게 히터를 켜면 연료가 너무 많이 든다, 이 정도는 참을만하니 참아라고 대답하더라고요.
저는 당황했지만 어쩔 수 없이 얼어붙은 손을 문지르며 목적지로 향했어요. 호텔에 도착했을 때는 정말 기대했어요. 이제는 따뜻한 방에서 쉴 수 있겠지 하는 마음으로요. 하지만 그 기대도 곧 산산조각이 났어요. 방 안에 들어가 보니 히터가 고장 나 있었고 얇은 담요 한 장이 놓여 있었어요. 프론트 데스크로 내려가 영어로 문제를 설명했지만 직원들은 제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어요. 번역 앱을 써가며 문제를 제기했는데 돌아온 대답은 지금 당장은 수리할 수 없다는 말뿐이었어요. 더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날 밤 저는 담요를 몇 겹으로 싸매고 겨우 잠을 청했어요. 하지만 추위 때문에 자주 깼고 숙면은커녕 피로만 쌓였죠. 누워서 천장을 보며 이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왜 이곳에 온 걸까? 과연 이 모든 게 의미가 있을까? 스스로에게 물으며 혼란스러운 마음을 달래보려 했어요. 다음 날은 강연 첫날이었어요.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대중교통을 타고 강연 장소로 가려 했지만 그게 또 쉽지 않았어요. 하얼빈의 지하철과 버스 시스템은 너무 복잡했고 영어 안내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몇 번을 길을 헤매다 결국 또 택시를 이용했어요. 하지만 이번에도 택시기사는 히터를 틀어주지 않았고 차가운 바람이 제 몸을 다시 얼어붙게 만들었어요. 강연 장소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몸과 마음이 지쳐 있었어요. 강연장은 낡고 추웠고 화장실은 위생 상태가 좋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강연을 최선을 다해 마쳤어요. 하지만 강연 후에도 현지인들과의 대화는 쉽지 않았어요. 언어 장벽과 문화 차이로 소통은 매끄럽지 않았고 저는 제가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가 제대로 전달되었는지 확신할 수 없었어요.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온 저는 이런 생각만 했어요. 이 여정을 정말 끝낼 수 있을까? 하얼빈에서의 첫 경험은 저를 지치게 만들었어요. 추위, 언어 장벽, 그리고 예상치 못한 불편함이 저를 압도했죠. 하지만 저는 어렴풋이 느꼈어요. 이 경험이 저에게 단순한 시련 이상의 의미를 가져다 줄 거라는 걸요. 하얼빈에서의 마지막 밤, 저는 제 짐을 정리하며 한 가지 생각만 했어요. 한국은 다를 거야. 한국에서는 모든 게 좀 더 나을 거야. 마음속으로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하얼빈에서의 경험은 제 기대를 산산조각 냈거든요. 날씨, 사람들과의 소통, 시설까지 모든 게 불편했어요. 하지만 한국에 대한 기대는 여전히 남아 있었어요. 어쩌면 제가 대학 시절 배운 한국의 역사와 문화가 남긴 인상이 너무 긍정적이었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비행기에 올라타면서부터 기분이 좀 달라졌어요. 승무원들은 미소로 저를 맞아줬고 그들의 친절함은 제게 큰 위안이 됐어요. 기내식으로 나온 비빔밥은 예상보다 훨씬 맛있었고요. 하얼빈에서 시달리던 스트레스가 조금씩 풀리는 기분이었어요. 그 순간만큼은 한국이 저에게 새로운 시작을 열어줄 것 같다는 작은 희망이 생겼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말 그대로 놀랐어요. 공항 바닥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온기부터 어디를 가도 깔끔하게 정돈된 표지판까지 모든 게 체계적이고 세심했어요. 공항 화장실은 특히 인상적이었어요. 따뜻한 물이 나오는 세면대와 깨끗하게 관리된 공간을 보며 하얼빈에서 겪었던 불편함이 무색해지는 느낌이었어요. 공항 직원들도 친절했고 영어로 물어보면 정확하고 빠르게 답해줬어요. 이 나라에선 정말 적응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짐을 찾고 나서 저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가기로 했어요. 공항철도 승강장에서 또 한 번 놀랐어요. 승강장 안은 외부와 완전히 단절된 공간이었고 히터가 틀어져 있어서 아주 따뜻했거든요. 기차를 기다리며 주변을 둘러보는데 모든 게 질서정연했어요. 사람들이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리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기차가 도착하고 안으로 들어가자 따뜻하고 조용한 분위기에 마음이 놓였어요. 저는 창가에 앉아 지나가는 풍경을 바라봤어요. 설원으로 가득 찬 하얼빈과는 전혀 다른 느낌의 도시 풍경이었어요. 고층 빌딩과 깔끔한 도로, 그리고 광고판에서 흘러나오는 밝은 음악까지 모든 게 활기차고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서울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혜진 씨라는 프로그램 코디네이터를 만났어요. 그녀는 제 이름을 적은 팻말을 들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혜진 씨는 밝은 미소로 저를 맞이하며 한국에 온 걸 환영한다고 했어요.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그녀의 친절한 태도는 마치 오랜 친구를 만난 것 같은 기분이 들게 했어요. 혜진 씨는 직접 운전을 해서 저를 숙소로 데려다 주겠다고 했어요. 차를 타고 가는 동안 그녀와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제 관심을 이야기하자 혜진 씨는 자신도 역사를 전공했었다며 흥미롭게 대화를 이어갔어요. 그녀는 한국의 전통 음식과 명절에 대해 이야기해줬고 제가 앞으로 방문할 곳들에 대한 정보도 자세히 알려줬어요. 대화는 끊이지 않았고 그 시간 동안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와 점점 가까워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숙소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저녁 시간이었어요. 혜진 씨는 저를 집으로 초대해서 저녁 식사를 같이 하자고 했어요. 처음에는 조금 망설였지만 그녀의 진심 어린 제안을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그녀의 집에 들어서자마자 발바닥에 닿는 따뜻한 온돌의 감촉에 깜짝 놀랐어요. 이게 바로 한국식 난방인가요? 라고 묻자 혜진 씨는 웃으며 맞아요. 한국의 온돌은 겨울에 정말 최고예요 라고 답했어요. 그녀의 부모님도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식탁에는 떡국, 불고기, 나물, 김치 같은 다양한 한식이 차려져 있었어요. 저는 모든 음식이 하나같이 정성이 가득하고 맛있어서 감탄했어요. 식사를 하며 혜진 씨 가족과 대화를 나누는데 그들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졌어요. 특히 그녀의 아버지가 해주신 여기선 손님은 가족과 같아요라는 말이 마음 깊이 와 닿았어요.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오는 길, 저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보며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긴 정말 다르다. 한국은 정말 따뜻한 나라구나. 첫날부터 받은 환대와 세심한 배려는 저를 감동하게 만들었어요. 하얼빈에서 느꼈던 추위와 고독은 마치 저 멀리 사라진 것 같았죠. 그렇게 한국에서의 첫날은 끝났어요. 저는 내일이 빨리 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침대에 누웠어요. 한국에서의 시간은 분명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특별한 경험이 될 거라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온돌 덕분에 정말 오랜만에 푹 잔 것 같았어요. 몸이 따뜻하니 마음도 가벼워지고 뭔가 활력이 도는 기분이었죠. 침대에서 일어나 창문을 열어보니 서울의 아침 풍경이 펼쳐졌어요. 깨끗하게 정돈된 거리와 서둘러 출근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였어요. 도시의 활기가 느껴지니 저도 어서 하루를 시작하고 싶어졌어요. 아침에 혜진 씨가 숙소로 찾아왔어요. 오늘은 한국의 전통과 현대를 모두 느낄 수 있는 곳으로 데려가겠다고 했죠. 우리는 먼저 북촌 한옥마을로 갔어요. 전통 가옥들이 골목마다 아기자기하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미국에서는 이런 모습은 책에서만 봤던 터라 직접 걷는 게 신기했죠. 특히 돌담길을 따라 걸으며 들리는 발소리와 바람소리가 너무 평화롭게 느껴졌어요. 그곳에서 만난 할머니 한 분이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그분은 한옥의 구조와 의미를 설명해 주셨는데 제가 이해하기 쉽게 천천히 말씀해 주셨어요. 이 집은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하게 설계되어 있답니다. 나무와 돌, 흙이 자연과 잘 어우러지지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한국 사람들이 자연을 존중하는 마음을 깊이 이해하게 됐어요. 점심은 전통 한식당에서 먹었어요. 밥과 함께 나오는 여러 반찬들은 정말 놀라웠어요. 미국에서는 주로 하나의 메인 요리에 집중하잖아요. 그런데 한국은 작은 접시마다 정성이 담긴 다양한 맛이 있어서 감탄했어요.
특히 김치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풍미가 깊고 깔끔한 매운맛이더라고요. 혜진 씨는 웃으면서 이제 한국 음식을 좋아하시게 될 거예요 라고 했는데 그 말이 틀리지 않을 것 같았어요. 점심을 먹고 난 뒤 혜진 씨는 저를 한국의 현대적이고 첨단 기술이 집약된 곳으로 데려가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찾은 곳이 바로 강남의 한 대형 쇼핑몰이었어요. 이곳은 전혀 다른 세계 같았어요. 첨단 디지털 기술로 가득 차 있었고 사람들은 모바일 앱으로 모든 걸 해결하고 있었죠. 혜진 씨는 스마트 주차 시스템을 보여주며 휴대폰으로 빈 주차 공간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걸 알려줬어요. 저는 이런 시스템이 미국에서도 도입된다면 정말 편리할 텐데 라고 말했어요. 혜진 씨는 또 하나 재미있는 체험을 준비했어요. 바로 한류 스타일의 셀프 스튜디오였어요. 요즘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스스로 사진을 찍는 공간이 인기라면서 직접 해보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처음에는 약간 쑥스러웠지만 혜진 씨의 응원 덕분에 다양한 포즈를 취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제 사진을 보며 둘 다 깔깔 웃었어요. 그때 느꼈어요. 한국에서는 단순히 사진 한 장도 하나의 즐거운 경험이 될 수 있구나 하고요. 저녁이 되자 혜진 씨는 저를 남산타워로 데려갔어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는 동안 서울의 야경이 서서히 펼쳐졌는데 정말 황홀했어요. 도시 전체가 반짝이는 불빛으로 가득 찬 모습은 마치 별빛 아래에 있는 것 같았어요. 타워 꼭대기에서는 바람이 조금 차가웠지만 그 뷰를 보는 동안은 추위 따위는 잊을 수 있었어요. 혜진 씨는 이곳에서 사람들이 연인과 함께 자물쇠를 걸고 영원을 약속한다는 이야기를 해줬어요. 저도 그 순간 한국의 낭만적인 문화를 몸소 느낄 수 있었어요. 숙소로 돌아오는 길, 저는 혜진 씨에게 오늘 하루를 함께 해줘서 고맙다고 말했어요. 그녀는 엘리사 씨가 한국을 좋아해 주셔서 제가 더 고마워요라고 했어요. 우리는 서로 웃으며 내일을 기약했어요. 그날 밤, 저는 온돌 바닥 위에 앉아 오늘 하루를 떠올렸어요. 따뜻한 바닥의 감촉이 너무나 편안했어요. 하루 동안 보고 듣고 경험한 모든 게 제게는 새로운 배움이었고 한국에 대한 애정을 더 깊게 만들었어요. 이곳에서 느낀 따뜻함은 단순히 온돌의 물리적인 온기만이 아니었어요. 사람들의 마음에서 나오는 진심 어린 환대와 배려가 진정한 따뜻함이었죠. 침대에 누우며 저는 내일이 기대됐어요. 한국에서의 시간이 점점 특별하게 느껴졌고 앞으로 더 많은 걸 배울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여긴 정말 다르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며 눈을 감았어요. 다음 날 아침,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이라는 생각에 조금은 아쉬운 마음으로 침대에서 일어났어요.
온돌 바닥에 따뜻한 감촉이 발바닥을 감싸며 아직 떠나지 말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어제 혜진 씨 가족과 함께했던 저녁 식사와 그들이 보여준 따뜻한 마음이 계속 떠오르더라고요. 하지만 아쉬움도 잠시, 오늘은 한국의 디지털 혁신을 직접 체험할 기회라는 혜진 씨의 말을 떠올리며 활기차게 하루를 준비했어요. 혜진 씨는 숙소 앞으로 차를 몰고 와서 저를 데리러 왔어요. 그녀는 여느 때처럼 밝은 미소로 인사를 건네며 오늘의 계획을 알려줬어요. 오늘은 한국이 어떻게 기술을 활용해 사람들의 삶을 편리하게 만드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녀의 말에 저는 기대감으로 가득 찼어요. 디지털 혁신이란 말만 들어도 가슴이 뛰었거든요. 역사와 전통을 직접 체험한 지난 며칠과는 또 다른 모습의 한국을 볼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첫 번째로 간 곳은 서울 한복판에 위치한 디지털 기술 체험관이었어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제 눈앞에는 첨단 기술로 가득한 전시가 펼쳐졌어요. 벽에 달린 초대형 스크린과 자동화된 안내 로봇이 저를 맞이했죠. 로봇은 한국어와 영어로 안내를 해줬는데 그 유창한 발음과 자연스러운 태도에 저는 순간 사람이랑 대화하는 줄 알았어요. 혜진 씨는 저를 브이알 체험 구역으로 데려갔어요. 이건 가상현실로 구현된 스마트홈이에요. 한번 직접 해보세요. 그녀의 추천에 따라 고글을 착용하자 눈앞에 펼쳐진 건 첨단 기술로 가득 찬 미래의 집이었어요. 음성 명령으로 조명을 조절하고 냉장고 안의 재료를 확인하고 필요한 물건을 주문할 수 있는 시스템이 너무 놀라웠어요. 정말 이런 세상이 가능해질까요? 라고 묻자 혜진 씨는 웃으며 한국에서는 이미 이런 기술을 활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라고 답했어요. 그 말을 듣고 나니 이 체험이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현실이라는 사실이 놀랍게 다가왔어요. 점심을 먹고 우리는 서울의 한 디지털 도서관으로 갔어요. 도서관이라고 해서 조용하고 고전적인 분위기를 기대했는데 이곳은 전혀 달랐어요. 건물 안으로 들어가니 대형 스크린과 최신형 태블릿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었어요. 사람들이 종이책을 읽기보다 디지털 기기를 활용해 정보를 탐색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혜진 씨는 이곳은 이십사 시간 열려 있어요. 그리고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어디서든 자료를 검색하고 열람할 수 있죠 라고 설명했어요. 저는 그런 시스템이 학생들이 공부하기에 얼마나 큰 도움을 줄지 상상하며 감탄했어요. 그 다음 방문한 곳은 한국의 대표적인 비대면 렌터카 서비스였어요. 미국에서는 렌터카를 빌릴 때 여러 서류를 작성하고 기다리는 시간이 길잖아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모든 게 스마트폰 앱 하나로 해결됐어요.
앱에서 차량을 선택하고 큐알코드를 스캔하니 차 문이 열렸어요. 그 간단한 절차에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이렇게 간단하다니. 미국에서도 이런 시스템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제가 감탄하며 말하자 혜진 씨는 웃으며 한국에서는 이런 디지털 서비스를 정말 많이 사용해요. 편리함을 중시하거든요라고 대답했어요. 차량 내부의 내비게이션은 한국어와 영어를 동시에 지원해 길 찾기도 쉬웠어요. 저는 이 모든 과정에서 한국이 얼마나 실용적이고 세심하게 기술을 발전시켰는지 다시 한번 느꼈어요. 저녁 시간이 되자 혜진 씨는 저를 그녀의 집으로 초대했어요. 마지막 날을 기념해 조금 특별한 저녁을 준비했다고 했어요. 그녀는 저를 위해 김밥과 떡볶이를 직접 만들었어요. 저는 김밥 말기에 도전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처음 치고 잘했어요. 혜진 씨가 칭찬해줘서 기분이 좋았어요. 저녁 식사를 하면서 혜진 씨와 가족들은 한국에서 기술이 삶에 어떻게 스며들어 있는지 이야기해줬어요. 그녀의 아버지는 한국은 빠르게 변화하고 발전하는 나라예요. 하지만 이런 변화 속에서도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게 중요하죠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그 말에 깊이 공감했어요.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결국 사람들 간의 따뜻한 연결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식사가 끝나고 우리는 온돌 바닥에 둘러앉아 이야기를 나눴어요. 한국의 전통 명절, 특히 설날과 추석에 대해 들었는데 가족들이 한데 모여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제게도 따뜻하게 다가왔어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한국의 문화와 가치관이 얼마나 특별한지 다시금 느꼈어요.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오면서 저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봤어요. 도시 전체가 반짝이는 불빛으로 가득 찬 모습은 마치 별빛으로 뒤덮인 것 같았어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을 마무리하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곳은 단순히 기술적으로 발전한 나라가 아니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사는 곳이구나. 침대에 누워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한국에서 얻은 경험과 교훈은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거예요. 특히 한국 사람들이 보여준 배려와 따뜻함은 제가 절대 잊을 수 없을 거예요. 이제 미국으로 돌아가면 이 모든 걸 학생들과 나누고 싶어요. 눈을 감으며 깨달았어요. 한국은 단순히 따뜻한 온돌의 나라가 아니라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드는 곳이라는 걸요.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 같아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